양띠 여러분, 축하합니다. 그리고 경고합니다. 2026년 하늘이 내린 천재일우의 기회가 당신 눈앞에 와 있습니다. 이걸 못 잡으면 평생 후회합니다. 지금 당장 하던 일을 멈추고 제 눈을 똑바로 봐주십시오. 그동안 우리 양띠들 얼마나 마음고생 심하셨습니까? 남한테 싫은 소리 한마디 못하고 속으로만 끙끙 앓고 누가 좀 알아줬으면 좋겠는데 내가 한 공은 다 남이 가져가고 나는 빈 껍데기만 남은 것 같아 서러운 밤을 보내지 않으셨습니까? 왜 나만 이렇게 착하게 살아야 해? 착하면 바보 되는 세상인가? 하고 하늘을 원망한 적도 있으시죠. 이제 고개 드십시오. 어깨 펴십시오. 그 지긋지긋한 눈물의 세월, 이제 끝났습니다. 2026년 병오년은 우리 양띠 여러분이 주인공이 되는 해입니다. 붉은 말이 그대를 태우고 천리 길을 단숨에 달릴 것입니다. 하지만 명심하십시오. 아무리 좋은 명마가 와도 탈 준비가 안 된 사람은 떨어져서 다치기 마련입니다. 엄청난 대운을 감당하지 못하면 오히려 화를 입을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지금 만난 것은 그 대운을 온전히 내 것으로 만들라는 조상님의 마지막 배려입니다. 지금 누르시는 구독은 저와 신령님께 올리는 정성스러운 약속이요. 좋아요는 그대의 2026년 대박을 기원하는 촛불을 켜는 거룩한 의식입니다. 댓글창에 본인의 생년월일과 2026년 대운을 꽉 잡겠습니다 라는 다짐을 꼭 적어 주십시오. 말로 내뱉고 글로 적어야 운명이 움직입니다. 제가 매일 밤 촛불 앞에서 그 댓글들을 하나하나 읽으며 청화원에서 신령님께 그대의 소원 성취를 위해 간절히 기도 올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이 세 가지 정성이 모여야 비로소 복을 담는 그릇이 완성됩니다. 자, 촛불이 켜졌으니 채널 고정하십시오. 지금부터 2026년 붉은 말의 해, 양띠가 맞이할 놀라운 운명의 비밀을 아주 안전하고 상세하게 뼛속까지 시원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우리 양띠 그대들, 본래 성품이 온순하고 정이 많으며 인내심 하나는 끝내주는 분들이십니다.
양은 오행으로 뜨거운 여름의 흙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2026년 병오년은 거대한 붉은 말의 해입니다. 명리학에는 육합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12띠 동물 중에 가장 합이 잘 맞고 서로 죽고 못 사는 짝꿍을 말하는데, 바로 말과 양이 그 주인공입니다. 내년의 형국은 뜨거운 태양 아래 있는 양에게 든든한 지원군인 명마가 나타난 격입니다. 불이 흙을 도와주니 내년에는 내가 가만히 있어도 주변에서 나를 도와주려고 안달이 나는 형국입니다. 지금까지는 내가 남을 돕느라 허리가 휘었다면 내년에는 남들이 나를 받들어 모시는 해가 됩니다. 문서운, 명예운, 합격운이 넝쿨째 굴러들어옵니다. 하지만 여기서 자만하면 큰일 납니다. 양도 뜨거운 흙이고 말도 뜨거운 불입니다. 너무 뜨거운 기운끼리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 땅이 쩍쩍 갈라지고 물이 말라버립니다. 운은 좋은데 너무 건조하고 뜨거워져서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 양띠의 핵심은 물을 어떻게 채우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물이 없으면 그 좋은 운을 다 태워 먹고 건강만 잃게 됩니다. 대운을 내 것으로 만들고 건강까지 지키는 3대 공수, 지금부터 정신 똑바로 차리고 들으십시오. 자, 이제 귀를 씻고 들으십시오. 하늘에서 쏟아지는 이 거대한 대운을 내 것으로 만드느냐, 아니면 그 무게에 짓눌려 압사당하느냐. 그 운명을 가르는 세 가지 핵심 공수를 지금부터 풀어놓겠습니다. 이 세 가지만 명심하면 2026년은 그대 인생 최고의 해가 될 것입니다. 첫째, 인연법은 나를 낮추고 연합군을 만드십시오. 내년에는 그대가 가만히 있어도 주변에서 도와주겠다고 줄을 서는 형국입니다. 이것을 명리학에서는 육합이라고 합니다. 천생연분 찰떡궁합의 기운이 들어옵니다. 특히 말띠, 돼지띠, 토끼띠는 그대에게 천군만마와 같습니다. 말띠는 그대의 부족한 추진력을 채워주고, 돼지띠는 재물을 불려주며, 토끼띠는 지혜를 빌려줄 것입니다. 하지만 경고합니다. 운이 좋다고 독불장군처럼 굴면 그 귀인들이 한순간에 적으로 돌변합니다. 내가 왕이다, 내가 다 알아서 한다 하는 아집을 버리십시오.
내년은 내 능력보다 남의 등에 올라타야 성공하는 해입니다. 동업 제안이 들어오거나 누가 좋은 자리를 소개해 준다면 긍정적으로 검토하십시오. 단 소띠와 개띠와는 서로의 고집이 충돌하여 형살이 낄 수 있으니 이 띠를 가진 사람과는 금전 거래를 피하고 적당한 거리를 두는 것이 서로의 복을 지키는 길입니다. 둘째, 재물운은 현찰이 아닌 단단한 문서로 묶으십시오. 내년 양띠의 재물운은 바람처럼 날아가는 현금이 아니라 나를 지켜주는 문서에 있습니다. 2026년은 흙이 불을 만나 단단하게 굳어지는 해입니다. 즉, 나의 곳간을 튼튼하게 지킬 수 있는 안정적인 문서운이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오랫동안 해결되지 않아 마음고생 시키던 계약 문제가 있다면 내년에는 순조롭게 풀릴 수 있는 기운이 들어옵니다. 또한 자격증 취득, 결제권 획득, 혹은 내 자리를 단단히 하는 계약 등 종이에 도장을 찍어 내 권리를 확보하는 일이 그대에게 안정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하지만 명심하십시오. 도장은 곧 양날의 검입니다. 운이 좋다고 내용도 제대로 안 보고 덜컥 도장을 찍었다가는 그 책임이 그대의 발목을 잡을 수 있습니다. 주변에서 달콤한 말로 유혹하는 사기수가 호시탐탐 노리고 있으니 돌다리도 두들겨 보고 중요한 문서는 반드시 전문가나 가족에게 3번, 4번 검토받은 후에 진행하십시오. 그 신중한 도장 한 번이 그대의 10년 안정을 결정짓습니다. 셋째, 건강운은 타들어가는 속을 달래야 합니다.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별표 5개, 아니 100개를 쳐도 모자랍니다. 내년 양띠는 운은 좋으나 몸은 사막처럼 바싹 타들어갑니다. 뜨거운 불과 건조한 흙이 만났으니 우리 몸속의 생명수인 촉촉한 기운이 마르는 형국입니다. 몸의 순환이 막혀 가슴이 답답하거나 이유 없이 속에서 열불이 나고 밤에 잠을 못 이루는 일이 잦아질 수 있습니다. 기운이 위로 솟구치다 보니 머리가 띵하고 뒷목이 뻐근해지는 느낌을 자주 받을 수 있습니다. 내년에는 물이 산삼보다 귀한 보약입니다. 억지로라도 하루에 물을 많이 드십시오. 커피나 음료수가 아닙니다. 맑은 맹물을 드셔야 합니다. 그리고 화가 나도 소리 지르지 마십시오. 속에서 화가 치밀면 그 열기가 그대로 그대의 몸을 상하게 합니다.
내년 한 해 내 몸과 마음을 시원하고 편안하게 만드는 것만이 그대가 살 길임을 절대 잊지 마십시오. 지금부터가 진짜 배기입니다. 같은 양띠라도 태어난 해에 따라 다가오는 대운의 모양과 그릇의 크기가 천지 차이입니다. 본인의 나이뿐만 아니라 가족과 자녀, 배우자의 나이까지 꼼꼼히 챙겨서 메모하며 들으십시오. 지인의 운도 함께 봐주시고 전달해 주세요. 그 또한 내 덕 쌓는 손길입니다. 이 공수는 단순한 풀이가 아니라 내년 한 해 그대를 벼락부자로 만들어줄 비밀 열쇠입니다. 먼저 2003년생 계미생 24세 여러분. 이제 막 사회라는 거친 정글에 발을 내디딘 그대는 2026년 양띠 중에서 유일하게 물을 머금은 흙입니다. 남들은 뜨거워서 펄펄 뛰는데 그대는 그 열기를 식혀줄 수 있는 귀한 존재입니다. 내년에는 가만히 있어도 여기저기서 오라고 손짓하는 형국입니다. 취업준비생에게는 기적 같은 합격 소식이, 직장인이나 알바생에게는 너 참 일 잘한다, 우리랑 계속하자 하는 칭찬이 쏟아집니다. 특히 자격증, 기술, 예체능 쪽으로 공부하는 분들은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이 200% 발휘되는 해입니다. 머리가 맑아지고 집중력이 최고조에 달하니 책상 앞에 앉아있는 시간이 곧 미래의 연봉이 됩니다. 주저하지 말고 들이대십시오. 내년에는 면접장에 들어가면 면접관들이 그대를 보고 웃을 것입니다. 도화살이 아주 예쁘게 피어납니다. 소개팅 제의가 줄을 잇고 이성 친구들에게 고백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단순히 스쳐가는 인연이 아니라 나의 미래를 함께 고민해 줄 귀인 같은 짝을 만날 수 있으니 마음의 문을 활짝 여십시오. 메마른 대지에 촉촉한 단비처럼 찾아온 계미생 그대여. 내년의 태양은 그대의 씨앗을 거목으로 키워줄 축복의 빛입니다. 두려워 말고 세상으로 당당히 걸어 나가십시오. 그대의 젊음과 열정이 큰 결실을 맺기를 청화원에서 신령님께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음은 1991년생 신미생 36세 여러분.
인생의 가장 치열한 허리 구간을 지나고 있는 그대는 하얀 양입니다. 흙 속에 단단한 쇠가 들어있는데 내년에 강한 불을 만나면 이 쇠가 녹아서 명검이 되거나 아니면 부러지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립니다. 내년 상반기에는 죽을 만큼 바쁠 것입니다. 회사에서는 이거 다 내가 해라 하고 업무 폭탄이 떨어지고 야근을 밥 먹듯이 할 수도 있습니다. 내가 이 회사의 머슴인가 노예인가 싶어 홧김에 사표를 던지고 싶은 순간이 하루에도 12번씩 찾아올 겁니다. 하지만 제발 딱 1년만 버티십시오. 불은 쇠를 녹여서 도구를 만듭니다. 내년에 그 고생은 그대를 대체 불가능한 전문가로 만들어주는 과정입니다. 이 시기를 악착같이 버티면 하반기에는 승진 명단에 제일 먼저 이름이 올라가거나 연봉이 껑충 뛰는 대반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가장 조심할 것은 그대의 입입니다. 몸이 힘들고 예민해지니 나도 모르게 날카로운 말이 튀어나갑니다. 특히 가장 가까운 배우자나 부모님, 직장 동료에게 툭 던진 말 한마디가 걷잡을 수 없는 산불이 되어 돌아옵니다. 내년에는 억울해도 내가 참는다. 내가 이긴다 주문을 외우십시오. 입을 닫고 귀를 열면 나갔던 복이 다시 제 발로 걸어 들어옵니다. 뜨거운 불길 속에서 자신을 재련하는 신미생 그대여. 지금 흘리는 그 땀방울은 훗날 그대를 가장 높은 곳에서 빛나게 할 보석이 될 것입니다. 날카로운 예민함은 잠재우고 묵묵히 그대의 길을 가소서. 그 끝에는 반드시 눈부신 영광의 자리가 기다리고 있음을 청화원에서 신령님께 축원합니다. 다음은 1979년생 기미생 48세 여러분. 가장 왕성하게 활동하며 사회 중심에 선 그대는 집중하십시오. 그대는 광활한 황금 들판의 양입니다. 내년 2026년 양띠 중에서 재물운이 가장 강력하게 폭발하는 나이가 바로 여러분입니다. 단단한 문서운이 기가 막히게 들어옵니다. 내 집 마련이나 안정을 꿈꾸는 분들에게는 아주 중요한 기회입니다. 오랫동안 기다려온 계약이 성사되거나 내 자리를 확고하게 만드는 권리증을 손에 쥘 수 있습니다. 사업하시는 분들은 규모를 키우거나 거래처를 늘리기에 좋습니다.
나의 가치가 올라가는 형국입니다. 다만 돈 냄새를 맡고 파리떼가 꼬일 수 있습니다. 동업은 절대 금물입니다. 내가 주도권을 쥐고 가야지 남에게 맡겨두면 내 밥그릇 뺏기고 속만 터집니다. 들어온 돈은 바로바로 저축하거나 단단한 문서로 묶어두는 것이 상책입니다. 밖에서는 호인인데 집에서는 고집불통 독재자가 될 수 있습니다. 내 운이 너무 강하다 보니 내 말이 곧법이다 하며 배우자와 자녀를 쥐잡듯이 잡을 수 있습니다. 그러다간 돈은 벌었는데 정작 밥 먹을 땐 혼자 먹게 됩니다. 내년에는 제발 가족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그대가 번 돈 결국 가족이랑 웃으며 쓰려고 버는 것 아닙니까? 기름진 들판의 주인이 된 기미생 그대여, 하늘의 태양이 그대의 곳간을 황금으로 가득 채워주려 합니다. 넉넉한 마음으로 가족을 품고 들어오는 복을 단단히 지키소서. 그대의 가정에 넘치는 풍요와 안정이 영원하기를 청화원에서 신령님께 두 손 모아 기도합니다. 다음은 1967년생 정미생 60세 여러분. 이제 환갑을 맞이하며 인생 제2막을 여는 그대는 이미 뜨거운 불을 품은 양입니다. 그런데 내년에 또 큰 불을 만났습니다. 기세가 등등하고 열정이 넘치지만 자칫하면 그 불에 내가 타버릴 수 있는 위험한 해이기도 합니다. 내 나이가 어때서라는 노래가 딱 어울리는 해입니다. 은퇴했다고 뒷방 늙은이 취급받던 분들, 내년에는 오라는 데가 많아서 몸이 두 개라도 모자랍니다. 동창회 회장을 맡거나 지역사회의 리더가 되어 사람들을 이끌게 됩니다. 새로운 일을 시작하거나 자격증을 따서 재취업에 성공하는 등 제2의 전성기를 화려하게 꽃피울 수 있습니다. 어딜 가나 대접받고 박수받으니 어깨에 힘이 들어갑니다. 하지만 가장 조심해야 할 것은 바로 건강입니다. 불기운이 너무 강해서 엔진이 과열될 수 있습니다. 순환이 막히고 심장에 무리가 가고 뒷목 잡을 일이 생깁니다. 성격이 급해져서 욱하는 마음에 큰 소리를 치다가 쓰러질 수도 있습니다.
내년 정미생의 건강 비결은 느림의 미학입니다. 천천히 걷고 천천히 드시고 화가 나도 한 템포 쉬고 천천히 말하십시오. 붉은색 음식인 고기나 술보다는 푸른 채소와 물을 많이 섭취하셔야 그 뜨거운 불길을 잡고 평안할 수 있습니다. 지지 않는 태양처럼 뜨거운 열정을 가진 정미생 그대여, 그대의 인생 제2막은 그 어느 때보다 화려하고 찬란할 것입니다. 부디 그 뜨거움을 건강하게 다스리시어 붉은 노을처럼 아름답고 존경받는 어른이 되시기를 청화원에서 신령님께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1955년생 을미생 72세 여러분. 인생의 황혼기를 걷고 계신 그대는 대나무처럼 곧은 양입니다. 나무는 불을 보면 자신을 태워 희생합니다. 내년에는 내 몸보다 자식이나 주변 사람을 위해 베풀어야 할 일이 많아집니다. 집안에 경사가 생길 수 있습니다. 늦깎이 자녀가 결혼을 하거나 집을 사거나 눈에 넣어도 안 아픈 손주를 보게 될 수 있습니다. 그 기쁜 과정에서 어르신의 지갑이 열리게 됩니다. 돈이 나가는 것을 아깝다 생각하지 마십시오. 내년에는 베푸는 만큼 자식들이 잘 풀리고 그것이 결국 몇 배의 효도로 돌아옵니다. 그대가 뿌린 씨앗이 숲을 이루는 해입니다. 다만 너무 자식 걱정에 밤잠 설치지 마십시오. 기력이 많이 소진될 수 있습니다. 관절이 뻣뻣해지고 눈이 침침해질 수 있으니 영양 섭취를 잘 하셔야 합니다. 마음이 적적하고 쓸쓸해질 수 있는데 집에만 계시지 말고 옛 친구들과 만나 맛있는 것 드시고 담소를 나누십시오. 친구들과 웃고 떠드는 것이 내년 을미생에게는 산삼보다 좋은 보약입니다. 평생을 가족을 위해 헌신하며 살아온 을미생 그대여, 그대의 거룩한 희생이 있었기에 지금의 자손들이 숲을 이루었습니다. 이제는 자식 걱정 내려놓고 편안하게 쉬소서. 그대의 남은 여생이 따뜻한 봄 햇살처럼 평온하고 행복하기를 청화원에서 신령님께 비나이다. 자, 여기까지 꼼꼼하게 들으셨다면 90점입니다. 하지만 나머지 10점을 채워 완벽한 2026년을 맞이할 돈 안 드는 특급 비방 두 가지를 일러드립니다. 꼭 실천하십시오. 첫째, 몸에 반짝이는 금속을 지니십시오. 양은 뜨거운 흙입니다. 이 열기를 빼내려면 쇠가 필요합니다.
내년에는 화려한 은반지, 금목걸이, 시계 같은 액세서리를 평소보다 눈에 띄게 착용하십시오. 반짝이는 금속이 그대의 몸에 쌓인 뜨거운 화기를 밖으로 배출해주고 막힌 기운을 뚫어주는 피뢰침 역할을 할 것입니다. 남들 눈에 반짝거릴수록 내 애구는 사라집니다. 둘째, 주무실 때 머리를 동남쪽으로 두십시오. 이것은 천기누설입니다. 내년 양띠에게 가장 편안하고 재물이 쌓이는 방향은 바로 동남쪽입니다. 이 방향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반안살이라 하여 말 안장에 올라타듯 편안하게 성공을 누리는 기운을 받습니다. 불면증이 사라지고 자고 일어나면 귀인이 문을 두드리는 꿈을 꾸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양띠 여러분, 오늘 제 공수가 마음에 와닿으셨습니까? 그동안 참 많이 참고 기다리고 인내하셨습니다. 순한 양이라고 무시당하고 이용당했던 지난 날들은 이제 다 잊으십시오. 2026년 병오년, 그대는 누구보다 빠르고 강력한 붉은 말의 등에 올라탔습니다. 이제는 달릴 일만 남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저 청화선녀와 약속 하나만 하십시오. 지금 바로 아래 댓글창을 펴십시오. 이 댓글창은 오늘부터 그대의 답답한 속을 털어놓는 대나무 숲이자 소원을 비는 작은 신당입니다. 본인의 생년월일, 그리고 내년에 꼭 이루고 싶은 간절한 소원 한 가지를 구체적으로 적어 주십시오. 내 집 마련하게 해주세요. 우리 자식 취업하게 해주세요. 건강 되찾게 해주세요. 무엇이든 좋습니다. 하지만 그 끝에는 반드시, 그리고 2026년에는 이 대운을 꽉 잡겠습니다 라는 다짐을 덧붙여 주십시오. 말에는 힘이 있고 글에는 뼈가 있습니다. 그대가 눈으로 보고 손으로 적어 내려간 그 간절한 문장들이 모여 하늘을 움직이는 거대한 파도가 될 것입니다. 제가 매일 밤 하나도 빠짐없이 눈에 담고 가슴에 새기겠습니다. 그대의 간절함에 제 정성을 더해 청화원에서 신령님께 대신 빌어드리는 것이 저희 도리이자 기쁨입니다. 주저하지 마십시오. 그대가 적은 그 소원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그 손끝에 2026년의 천운이 깃들기를 축원합니다. 그대의 가정의 부귀와 영화가 가득하기를 빕니다.